안녕하세요. 저는요, 쌀 보관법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려고요. 아, 가을이 아닐 때는 이렇게 김치냉장고 통에 쌀을 담아가지고 김치냉장고에 보관을 하셔도 좋고요. 가을에는 김장김치가 많기 때문에 아, 냉장고가 비좁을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 이런 이제 페트병을 가지고요. 어, 쌀을 담으십시오. 이렇게 깔때기 넣고 이렇게 해서 담으시면 좀 흔들어서 이렇게 드시고, 만약에 젊은 세대분들은 깔때기가 없을 때는 깔때기 또 대신에 어, 손, 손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주먹으로 이렇게 또 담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담으셔도 되고, 우리 젊은 사람들은 쌀 벌레 나는 걸 제일 싫어하잖아요. 그리고 쌀을 막 버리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지만 쌀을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페트병에 담아서 하나 담으고, 음, 요즘에는 페트병이 막 구입하기가 쉬웠기 때문에 많이 구할 수가 있어요. 저도 이렇게 현미쌀도 담아 놓고요. 어, 이것도 오늘 다 담을 거예요. 페트병을 저, 저 구해와서 왔으니까. 그러면 이게 음, 여름 내 둬도 벌레가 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마 젊은 사람들은 어, 한 병씩 꺼내서 밥을 해 드시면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 쌀들은 어디다 보관을 하냐 하면은요, 시원한 곳에 두시면 되고요. 햇빛이 안 드는데 그렇게 두셔가지고 해 잡수시면은 아주 건강한 음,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